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박원장입니다. 네, 오늘도 실전사활 문제 한번 풀어볼 건데, 문제 풀기 앞서서 여러분들 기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거 너무 쉬워서 금방 푸실 거예요. 자, 금방 푸신 분들을 위한 두 번째 미션, 백으론 또 어떻게 둬야 최선일지, 네, 그것도 한번 찾아보면 또 실력 향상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되네요. 자, 그럼 오늘 흑 어떻게 해야 살릴 수 있는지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 궁도가 워낙 적기 때문에 이런 거 해봤자 백이 그냥 궁도 계속해서 좁혀가면 이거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자, 그럼 일단 이쪽을 막아서 궁도를 넓히면 어떻게 되죠? 이수의 뜻은 백이 연결해주면 내가 궁도를 넓혀서 젖혀봤자 막으면 살 수 있다. 네, 이 뜻인데 백이 이렇게 둘까요? 네, 안 두죠. 여기 뒀을 때 백이 일단 여기를 둘 이유가 없어요. 왜냐하면 두 줄 형태이기 때문에 흑이 잡아봤자 먹여치기 하는 순간 옥집이 되는 모양이니까 흑이 여기를 두는 순간 백은 또 궁도를 계속해서 좁혀간다면 끝났죠. 막을 때 단수를 치는 순간 막으면 이게 패가 아닙니다. 네, 백이 가만히 이어주기만 하면 이 자리 옥집이기 때문에 다 죽은 모양이죠. 아, 이거 복잡하다 하시는 분들은 찌르고 막을 때 그냥 치중 가셔도 되죠. 두면은 키워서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이거 따봤자 먹여치기 가니까 결국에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모양이 되죠. 자, 그럼 이게 안 되니까 반대쪽을 막는 수 어떻죠? 키우면 단수 치고요. 백이 이쪽으로 둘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딸 때 여기가 이번엔 세 줄 형태이기 때문에 먹여치기 해봤자 한 집이 나니까 이쪽을 한 칸 띄어봤자 역시나 두 집이 나는 모양이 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둘 때 단수 치면 연결해야 되는데 그때 내리면 곡사궁으로 살았죠. 두면 지키면 되니까. 아, 이렇게 쉬웠을까요? 네, 여기서는 항상 이게 두 줄이기 때문에 백이 둘 이유가 없어요. 먼저 일선을 젖혀가는 이수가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두면 찔러 들어가니까 결국에 죽죠. 그럼 흑은 막아야 된다는 소리인데, 아, 이때 찔러 들어간 수가 아주 묘수예요. 흑이 막질 못하네요. 죽죠. 자충이라. 그럼 결국에는 따야 된다는 소리인데 그때 또 한번 올라가면 역시나 죽은 모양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정답 어디냐? 네, 오늘 정답은 흑이 궁도를 넓히는 수는 좋은데 일선의 묘수를 활용해서 이 자리를 찾아내신 분들이라면 바로 정답 찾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 뒀을 때 찌르면 막는 순간 곡사궁에다가 이 자리가 자충이 되니까 백이 둘 수가 없죠. 그렇다는 거는 뒤늦게 뭐 이런 데 더 봤자 결국에는 흑이 따는 순간 백이 둘 수가 없으니까 두 집 내고 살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이쪽을 두면 어떻죠? 네, 이 수는 흑이 또 반대쪽으로 궁도 넓히면 찌르고 막을 때 단수가 돼서 연결하는 순간 또다시 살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 이쪽 안 두고 아래쪽을 키워가면 어떡합니까? 이때는 잡는 거 아닙니까? 네, 이건데 흑이 반대로 막고 올라서는 순간 이거 뭐죠? 네, 빅이 됐죠. 빅으로 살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한번 해볼까요? 네, 이수 역시 흑이 이쪽 막아주고요. 둘 때 단수치고 이을 때 여길 두면 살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문제 너무 쉽죠? 근데 지금 흑이 사는 모양 엄청 많이 나왔는데 백 입장에서는 그럼 어차피 못 잡지만 뭐가 또 최선일까요? 자, 일단 이 모양 끝내기 하나가 남아있는 그런 모양이고요. 아까 전에 우리가 했던 요거 빅이죠. 이쪽으로 가면은 빅이 되는데 이게 백 입장에서 최선이라고 하긴 좀 어려워요. 실전사활답게 이런 거 한번 딱 뜯어보면 일단 흑이 이 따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먹여치면 나가는 순간 또 끝내기를 당할 수 있죠. 그래서 이거 두 점 잡히는 것도 있어서 이거 최선이라고 보기 힘들고요. 만약에 제가 백으로 둔다면 흑이 여기 두었을 때 조용히 찌를 것 같아요. 여기 찌르면 흑이 막아야 되는데 그때 여기를 선수로 연결을 하고요. 막으면 역시나 여기도 선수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지키면 흑이 새 집을 만들었지만 양쪽을 다 선수로 해서 아마 요게 백의 최선이 아닐까 또 생각이 되네요. 자, 오늘 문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궁도를 넓히는 수는 맞지만 일선을 활용해서 넓혀준다면 결국에는 백이 어딜 두던지 간에 쉽게 살릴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오늘 실전사활 문제 여기까지고요. 또 다음 시간에 더욱 재밌는 형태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